닥스 스카프 언박싱 영상입니다. 백화점 정품 쁘띠 스카프를 보여드리고 헤지스 스카프와 비교해봅니다. 선물용으로 추천하는 다양한 스카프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닥스 여성 뉴 2501 면실크 쁘띠스카프. 산뜻하고 우아한 매력을 선사해요. 부드러운 면실크 소재가 피부에 닿는 순간 특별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어요. 지금 바로 28,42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면실크 소재의 닥스 정품 쁘띠 스카프. 베이지 색상으로 우아함을 더하세요. 스카프링과 선물 포장, 쇼핑백까지 증정되어 소중한 분께 선물하기에도 완벽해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닥스 핑크 DD 패턴 쁘띠 실크 스카프. 세련된 당신을 위한 특별한 선물. 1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실크 소재와 닥스만의 우아한 디자인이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2위입니다. 닥스 면실크 쁘띠 손수건으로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26,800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아이템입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헤지스 윌리 실크 스카프. 부드러운 실크 소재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요. 28% 할인된 가격으로 닥스 스카프보다 좋은 기회. 선물 포장으로 소중한 분께.